안녕하세요. 자, 투, 투블럭인데 이번에는 이제 뭐 투블럭을 꼭 없애야 될 경우, 자, 이게 지금 투블럭이죠, 상태가. 투블럭을 없애려고 할 때는, 자, 일 센티미터 정도 더 피죠. 그럴 때는, 자, 당황하지 마시고, 여러분한테 내가 설명했던 singling 용법으로 하면 됩니다. singling. Singling으로 하면 되니까 잘 보시고, 자, 투블럭 없애겠다. 아직 두, 두 발 자유 안 된 고등학생들 방학 때 보면 투블럭 해놓고 뭐, 막 애까띠 하잖아. 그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그런, 그런 머리 아니면 투블럭이 이제 안 올렸어. 이제, 이제 투블럭 없애고 싶다 할 때는 여기 보이죠? 그래서 자, 밑에 기장을 보고 singling으로 이렇게 조금씩 잘라줘요. 이거 잡지 말고 안 잡고 하는 법. 앞에 여기는 당연히 앞머리는 생명이니까 꼽아주시고, 옆에 이 라인이 좀 보이죠? 그래서 요거를 다시, 네, 이럴 경우는 어때요? 이럴 경우는 밑에가 옆에서 봤을 때 볼록하죠? 그럼 요거는 같은 경우는 수업 시간에 했듯이 밑에는 날씬하게 잘라야 돼요. 왜? 밑에가 볼록하면 절대 안 됩니다. 밑에를 잘라야 지금 투블록을 없앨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래도 그나마 투블록을 뭐 우리가 말했듯이 삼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같은 그 좀 짧은 것을 안 하기 때문에 가능한데, 만약에 뭐 삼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뭐 구 밀리미터 정도를 안에 치으면 지금 이렇게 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거의 막 스포츠 머리 그런 머리가 나오겠죠. 근데 지금은 안에 머리를 조금 그나마 머리를 살리는 머리라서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먼저 라인을 먼저 밑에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부드럽게 올라가게 만들어야겠죠. 가발에서 머리가 좀 뜬데, 뜨는데 여기는 라인하고, 그 다음에 옆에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이제 이거, 자, 이런, 자, 이런 뚜껑머리는 이제 어떻게 친다면 그냥 치지 말고 저번에 제가 수업 시간에 했듯이 굴러주기 테크닉으로 딱 잡았어. 굴러주기 테크닉으로, 자, 이렇게 굴러주기 테크닉으로 자르면 이렇게 자, 일단은 십이 배, 십육 배속으로 한번 돌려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르면서 한 번씩 위쪽을 이렇게 잡아서 T포인트, 그죠? T포인트 끝 배웠죠? 이렇게 T포인트 끝에서 모량을 제거하면서 조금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형만 나오게. 자, 자, 겁을 내지 마시고 충분히 굴리기 테크닉만 잘하면, 자, 이렇게 뜨는 머리도 다, 크게 뜨는 머리는 대부분 미용실에서 어떻게 한다면 보통 뜨는 머리는 하도 이제 많이 보편화되기 때문에 이렇게 올리고 여기는 약간 모히칸식으로 살짝 구-, 살짝 만들어 달라는 게 이거예요. 뭐, 무슨 말인지 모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뜨는 머리는 이, 요쪽을 이렇게 모히칸식으로 약간 요쪽을 날씬하게 되는 모히칸이 뭐예요? 옆 사이드 여기가 요렇게 상고머리처럼 이렇게 요래는 머리가 아니고 요래 가다가 요래, 요래 가다가 이렇게 둥그러진 머리예요. 요 머리가 여기가 좀 짧아지는 머리를 모히칸이라잖아. 그래서 보통 보면 뜨는 머리는 대부분 손님들이 이제 미용사를 잘 만났으면 대부분 보면 이렇게 모히칸식으로 옆에를 살짝 여기 뜨는 머리 있죠? 뜨는 머리를 막 자르는 게 아니고 막 바짝 자르는 게 아니고 뜨는 머리만 요래 살짝 굴려서 요게 코너만 제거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약간 모히칸식으로 잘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모히칸식으로 잘라달라면 이런, 이런 말만 하면 되고, 저도 경험상에 뜨는 머리는 요 모서리를 이런 식으로 굴리면서 모히칸식으로 잘, 지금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어때요? 훨씬 더 날씬해지잖아. 만약에 뭐 이거 진짜 막 투블럭 없애달라면 이거 진짜 여기서 당황해요. 어, 어떻게 이거 투블럭 없애요? 막 못해요. 그러는 사람도 있거든. 특히 뜨는 머리들. 막 바짝 뜨는 머리고 막 일부러 투블럭은 왜냐면 뜨는 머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투블럭 해가지고 이게 덮어가지고 보통 만드는 건데, 이 투블럭 머리, 뜨는 머리를 투블럭으로 만드는, 만들었는데 그 뜨는 머리를 투블럭 자체도 없앤다면 당황하겠죠. 그때는 당황하지 말고 아까처럼 굴리기 테크닉 이용해서 어떻게 해요? 살짝 굴려주면 돼요. 그 다음에 저는 두 번째 쓰는 방법이, 머리가 조금 숱이 많고 머리가 약간 안 가늘면 저 같은 경우는 시간 관계상 요게를 다시 굴리게 합니다. 여기다 일 센티미터 해가지고 굴려버려요. 그러면 약간 옆에서 봤, 앞에서 봤을 때 어때요? 느낌이 훨씬 더 부드러워지잖아요. 이렇게. 맞죠? 이렇게. 이거 일일이 T포인트 치고 막 시간 없어요. 이렇게 머리가 조금 좀 건강모고 좀 약간 경모고 그런 머리, 머리 숱이 많은 머리는 이런 틴닝 가위로 잘라주면 금방 효과가 나타납니다. 어, 옆에도 옛날에 내가, 맞네. 이 옆에가 옛날에 내가 투블럭 머리를 자 약간 없애는 걸 전에 옛날에 한번 해본, 해본 것 같아요. 좀 오래전에 기억이 안 나지만.
자, 그럼 이 머리를, 자, 자, 우리 학생 중에서 한 명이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우리 여기서 학생, 그리고 그 다음에 옆가위는 어떻게 하세요? 옆가위는 요 튀는 거 있죠? 잡고, 이렇게 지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항상 구십 도. 이렇게 보고, 여기 보이죠? 그렇지. 이렇게 옆가위 하는 거 다 배웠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옆가위 해주면, 자, 전혀 투블럭 같지 않는, 어때요? 맨만한 머리가 나오잖아요. 이 머리는 우리 누가 한다면 우리 여기서 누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학생 중에서. 그리고 요 밑, 옆에 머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옆에 머리는 당연히 이런 클리퍼로 가지고 이렇게 라인 따야겠죠. 밑에는 이런 밑, 옆에는 잘 안 하고 이렇게 따서 이 밀리미터에서 이렇게 좀 정리해 줘야 돼요. 이렇게. 잠깐만 그냥 옆머리만 하는 것만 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옆, 요거하고 요거 뭐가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양쪽, 여기. 똑같아요? 달라요? 어디가, 어디가 좀 올라간 것 같아요?
오른쪽.
요쪽이.
아니요, 왼쪽.
왼쪽이, 요쪽 올라간 것 같아요.
네. 선이 생겼어.
어디, 어디?
아닌가?
왼쪽을 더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덜 올려요?
요쪽을 올려야 되겠죠? 음, 당연하죠. 어우, 똑똑하네. 누구, 우리 중언니야, 원래 중언니가? 말만 하지 말고. 자, 여기도 그러면 딱, 똑같이, 아, 여기도 약간 투블럭 안 됐네. 아, 투블럭을 안 없앴어요. 그러면 요것도 똑같이 하면 돼, 이렇게. 여기를 아까 배웠죠? 여기 굴려라. 음, 이제 우리, 이렇게 굴려가지고, 굴려라. 밑에는 자르고. 자, 그래서 싱글링하고, 싱글링을 잘하면, 자, 우리가 손을, 우리가 아무리 뜨는 머리라도 다 자를 수 있어요. 자, 여기를 조금 더 치고, 여기를 조금 더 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저 뜨는 머리는 다 해결된 것 같죠? 뜨는 머리는 해결됐으니까 나머지는 여기 뜨는 머리 해결되면 밑에가 좀 불룩하면 잘라주고 하면 끝내줘요. 그 다음에 옆가위랑 마지막 정리. 이렇게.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옆머리를, 자, 미동이 소리가 들려가지고 여기 좀 더 잘라줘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좀 잘라서. 자, 아까보다는 어때요? 이제는 사람처럼 막 크게 기대하면 안 돼. 이거 가발이라서. 자, 보자. 짠! 우와! 알았어? 마무리, 아니, 박수 치면 안 되고, 알았죠? 여기를, 어. 여기를, 웃지 마. 뜨는, 뜨는 걸 없애주고, 가발 떠서 요는, 요, 요 생략할게. 요거는 원래 구르라고 뜨는 머리라서 이거 자르면 짧아지겠죠? 됐다. 자, 그래서 오늘 포인트가 뭐예요? 포인트가.
투블럭 없애기.
응, 투블럭 없애는 거하고, 어, 투블럭 없애는 거하고, 머리를, 손님이 왔는데 막, 머리 뜨는 머리인데, 요, 요렇게 머리를 밑에를 짧게 자르면서 요게를 요렇게 날씬하게 자르려면, 겁낼 필요는 없어요.
싱글리. 굴려주기.
밑에를 일단 막 잘라버려요. 자르고 난 다음에, 요게는 굴리기 테크닉 합니다. 굴리기 테크닉. 알았죠? 굴리기 테크닉 하면, 응. 그래서, 그래서 이거, 이거 연습만 해야 돼요. 알았죠? 이거 연습만 해야 지금 내가 각도가 조절되는 거예요. 이거 못하면 벙어리처럼 이렇게 막 손가락이 이상하죠? 그래서 하고 여기까지 하고 하면, 응, 옆에 딱. 자, 자, 이상입니다. 어, 감.